이공이공 댓줍 어워드!
아, 이렇게 예고 없이 하는 거였어?
아니, 우리한테는 알려주지도 않고.
<laughs>
올 한 해를 다행히 사고 없이
예.
사고 없이.
뭐 명예훼손 이런 거 들어온 거 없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laughs> 무사히 마무리한 기념으로 제가 셀프 연말 시상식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음.
아, 앞에 놓여있는 게 이거군요.
그래서
예.
<laughs>
어워즈였어.
네.
트로피는 제가 사비로,
제작비를 안 주시던가요?
아.
제작비를 제가 <laughs>
예. 뉴 미디어 영상부장님 보고 계십니까? 예.
<laughs> 영상부장님.
트로피가 소박합니다. 여기 술 한잔 따라먹기 딱 좋네요.
또 하겠습니다.
원샷 딱 털어먹기. 네.
돈 많으신 뉴미디어 <laughs> 영상 부장님.
아, 왜 돈이 많으시죠?
아, 그거는
얼마 전에 큰
예.
<laughs>
수상을 하셨죠.
얼마 전에 큰 상을 받으셔가지고
아, 네.
네.
상금이 얼마죠?
<laughs> 그거는 공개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이공이공 댓줍 어워드를 맞아가지고 축사를 저희 김경수 경남도지사님께서
네. 네. 오!
어머.
해주셨으면 <laughs> 참 좋을 텐데.
진짜, 아, 놀래라. 아, 진짜 하신 줄 아네.
아, 참 좋을 텐데.
예.
네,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보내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축사해 주실 만한 프로그램이죠.
네. 네.
<laughs> 예.
<laughs> 제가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그 김경수 도지사님이 발언한 내용들을 이렇게 말만 짜집게 해가지고
예. 네. 예.
아, 안, 영, 이러는 거.
<laughs> 네, 해가지고
<laughs>
아, 예.
축하드립니다. 뭐 이렇게
김경수 도지사님이 꼭 봐주시기를.
나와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메가시티 화이팅.
내년에 뵈어요.
네. 네.
근데 저희가 되게 안대용 기자 말을 되게 잘 듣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주목해 주셔야 될 게 있는데
네.
어, 네.
안대용 기자가 제가 정확하게 카톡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팩트 폭격.
드레스 코드는 깔끔 단정하면서도 아우라 있게 부탁드립니다.
야, 이거 어렵다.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
와.
보세요. 깔끔 단정하면서도 아우라 있어야 돼요.
얼마나 추상적이야.
어, 네.
<laughs>
<laughs> 아니 블랙, 레드 이런 것도 없어요.
야.
네.
네.
그래가지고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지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늦었습니다.
아, 근데 한번 좀 보여주시죠.
<laughs> 어, 네.
저희 독자분들한테.
이거 보여드려야죠.
네.
엘레강스 하신데. 역시
여기 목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오, 예.
의류학도. 네, 네,
<laughs> 네.
석사.
네.
어, 근데 금이 몇 개인가요?
네. 금이 백팔십 케이입니다.
<laughs>
<laughs> 어마무시하죠.
전 세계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금이죠.
네. 네.
<laughs>
아,
백팔십
네.
예.
케이입니다.
그 어워드니까 시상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해가지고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음. 네.
음.
오후 세 시쯤 기준으로 <laughs> 제가 그 열일곱 개 에피소드 쪼개기 장사를 해가지고 서른여섯 편의 콘텐츠가 올라간 거를 하나하나 다 봐가지고 댓글이 몇 개 달렸냐 숫자를 하나하나 셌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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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너무 공이 많이 들어간 작업인데요.
네, 더 칭찬해주세요.
아, 다음 진행하시죠.
여기에서 그만하겠습니다.
예.
<laughs> 서른여섯 개 콘텐츠에 육십육 명의 독자님들이 백육십육 개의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에게 상을 드리고 싶은데 그 제가 네.
네. 제작비가 딸리죠. 네.
<laughs> 이것도 상 주실 분들 숫자대로 산 건 아니고 저희가 이걸 들고 각자 이렇게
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짠!
<laughs> 짠 하고 다시 그 다음 상 얘기할 때 또 짠
어,
짠.
하고 계속 재활용될 겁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영예의 댓글러, 객관적인 데이터에 기반을 해서
예. 예.
음.
수작업으로 센 최다 댓글을 달으신 분은 아 이분은 아 그분일 거라고 생각이 되시죠?
이, 뭐, 당연히 뭐, 예.
올해에 팍 이렇게 치고 올라오신 분이 계세요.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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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어, 저 알겠다.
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laughs> 키다리 아재이신 박정훈님께서 서른아홉 개 댓글을 달으셔가지고
이야,
저 소름 돋았잖아요, 진짜 여기.
아
어,
서른아홉 개.
박정훈님 일 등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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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원래 이거 순위 발표할 때 한 오 위부터 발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laughs>
<laughs> 박정훈님께서는 구월인가 시월까지는 이 등이신 분보다 살짝 밑이었는데
아,
음,
마지막 주까지 해가지고 팍 치고 올랐거든요.
뒷심을 발휘하셨네요.
네.
그러네요.
그, 치아, 건- 치아 관리 잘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손가락 관리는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댓글을 잘 주신 거 보니까.
<laughs> 예.
예. 그리고 다음에 영예의 댓글로 이 등은 영원한 댓글
영원한.
댓글 패널.
패널 영화 보는 스폰지님께서 스물여덟 개로.
아, 좋습니다.
아, 그 시즌 원 작년 때까지 수치를 다 합하면은 영화 보는 스-, 네, 독보적인 일 등이죠.
야, 독보적인 일 등이겠죠. 네.
영화 보는 스폰지님 이 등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그리고 삼 등도 네, 열한 개로.
어, 네, 삼 등. 열한 개.
어,
네, 이분도 올해 들어가지고
야,
혹시 욜로님.
욜로님.
와, 욜로님께서
음,
네.
열한 개로 삼 등을 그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사 등은, 아, 사 등부터는 조금 예상하기 힘드실 수도
축하드립니다.
사 등.
있어요.
어.
각축전이 있었거든요, 여러분이.
그 몇 개 안 되는 댓글 갖고 다 각축전 있었던 거 아닙니까?
<laughs> 이분은 이제 다섯 개로.
예. 다섯 개. 어, 많이 다셨다.
네, 네.
맞춰볼게요. 빛내영 공방 김민아 씨.
맞습니다. 미나키님께서
미나킴님.
어,
다섯 개로 영예 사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아. 야, 지금 올해 겹경사하시네요. 결혼도 하시고.
아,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결혼도.
제가 직접
아,
오,
다녀왔습니다. 네.
아, 축의금 얼마?
어,
네.
마지막으로 한 개 차이로 오 등을 차지하신 도니님께서 아,
어. 돈이! 아, 진해농협 조돈식님.
어,
아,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예, 예, 영예 오 등.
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분 외에도 제가
네.
지금까지는 저희가 객관적인 데이터로 이제 영예 댓글러님을 뽑았다면은 그 주관적으로 이분이
음.
음.
달하셨던 댓글 중에 뭔가 마음을 이렇게 찌르르하게 했던 그런 내용이 있는 댓글러님을 선배님들 주관적으로 내 맘속 스타상을 하나 드렸으면, 네, 누구부터 할까요?
네네. 오. 아, 좋습니다. 예.
짬순으로 할까요?
또 대짬인가요?
회사 짬은 슬기 선배가 더 많지만 십 년 차로 수습 기자와 십 년 차이.
십 년 차. 네. 십 년 차. 네. 아, 수습 기자 이제 합격했네요.
와, 맞아.
예.
아, 아, 예.
이거 우리 축하해야 됩니다.
네.
아, 예.
네.
십이월 이십팔일자 경남신문 일면 하단에 보시면은 네, 오십 기 수습 기자 네 분이
아, 오십 기 수습 기자 네 명. 아, 저희 대충 보겠죠?
아, <laughs> 안 보면 죽죠.
네. 네.
<laughs>
진짜? 어우, 꼰대.
예.
어우, 꼰대.
어, 아이고야, 예, 예.
제가 뭘 봤는지 어떤 편이 가장 뭘 울리게 했는지 <laughs>
음. 어, 물어볼 것 같아, 진짜.
어,
제가 꼬치꼬치 캐물을 거기 때문에
수습 기자 여러분들 미리 보고 오십시오. 예, 아이고, 네.
<laughs> 미리 봐주세요. 안 그러면 향후 <laughs> 몇 년이.
네, 봐야 할 영상이 오십 개가 넘겠지만 <laughs> 이 배속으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깝게 합격은 못했지만 응시해주셨던 많은 분들께도 또 감사 인사를 또 전해드려야겠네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무슨 얘기하다 이게 <laughs> 갑자기.
그러게요. 예.
아,
정신 차려요. 예.
예, 선배님이 먼저 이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야 뭐 영원한 댓글 패널, 댓글 다는 스폰지님, 아, 영화 보는 스폰지님이 달아주신
아,
댓글단은 다들 잘 못 잡아.
그 댓글 중에 엄청 저희 저 마음을 후벼판 댓글이 있었거든요.
네, 네.
시즌 원입니다만 호이편 때 달아주신 그 댓글인데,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종식되어 찾아뵙고 싶네요. 대학생이다 보니 온라인 개학에 맞춰 학과 공부 잘하고 있습니다.
음.
당시에 그때 대구 경북이 코로나가 심했던 상황이잖아요.
아,
음.
뭐 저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시민들에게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원한 댓글 패널 이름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댓글 달아주셨죠.
아,
저희의 영원한 댓글 패널 영화보는 스폰지님께도 내 맘속 스타상을 드리겠습니다.
부상으로는 그, 네.
예.
<laughs>
뭐, 뭐 해드릴까요? 네.
네, 다음은?
저는 사실 댓글 개수로 상을 주는 건지 일단 몰랐어요.
네.
우리
네.
음.
시즌 투를 하고 나서 가장 많이 달아주신 분이 키다리 아재 님이시라고 생각을 해서
네.
어.
그분께 드려야겠다 이렇게
아.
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줘버려가지고 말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일단 저희가 이제 했던
어. 네.
음.
주제들에 대해서 관심도 굉장히 많이 가져주시고 우리 국화 전시 갔을
아, 예.
네.
때 저의 보라색 손톱을 보고 <laughs> 놀라셨다는 그런 댓글부터 해서 네, 매연향기부터 해서 뭐 여전히 올해 일 등으로 드려야 될 것 같다는
매연 향기.
아, 아니,
생각.
영원한 댓글 패널하고 이렇게 진짜 제 마음속에서 계속 갈등을 했던 댓글도 하나 있어요.
아, 뭐, 어떤,
음, 뭐예요?
이거, 예, 저는 또 장세진님께서 달아주셨던 <laughs> 댓줍 영상 보고 국화축제에 가보고 싶어졌어요.
네.
거북이빵 먹고 엉금엉금은 좀 춥네요. 네.
<laughs>
저를 아주 빵 터트리게 한 댓글이었습니다.
아,
음.
네.
이게 상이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한 번 더 드려도 됩니다.
아까 장세진님한테 한 번 더 드려도 될까요?
<laughs> 그리고, 네.
장세진님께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어.
아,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는 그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그 여러 언론사에 있던 분들이, 네, 아, 댓글 줍쇼, 뭐
아, 그렇죠. 네.
아.
정말 이런 내용 유익하고 뭐 합니다.
음,
네.
역시 신문은
음.
부산일보.
부산일보, 뭐 대구일보, <laughs> 서민신문, 국제신문 뭐.
네. 네. 아, 예. 전하경, 구혜린, 김승한, 신미진, 그리고 김도현 기자님까지 이렇게 달아주셨죠.
아,
아,
아, 별로.
네.
최근에 한번 그 온라인으로 만났어요.
네,
이렇게 서로 각자 집에서 서로 이렇게 건배샷 이렇게 같이 서로 이렇게
네.
아.
하면서 이렇게 각자 이렇게 연말 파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아,
이분들과.
아.
네, 잠옷입니다. 집에. 네. 네.
티엠아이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영예의 콘텐츠 객관적인 데이터로.
<laughs> 어.
오.
네.
어, 정말 데이터 저널리즘에 입각한 <laughs> 댓글 줍쇼네요. 네.
네.